화순 팔 경 가운데 제일 경인 적벽이 국가지정문화재 명승으로 지정됐습니다. 적벽의 경관을 보존하고 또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인석 화순군 문화관광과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화순 적벽이 명승으로 지정이 됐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네, 화순 적벽은 깎아지른 듯한 절벽의 붉은 색깔이 멋있고요. 그 위에서 자라나는 소나무가 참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인접한 옹성산, 그리고 동복호의 경관과도 잘 어울려 운치를 더하지요. 그래서 최근에는 영화 촬영지로도 매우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조선시대 지리죠. 대동지지의 역사적인 관련 기록이 있어서 이러한 역사적 가치가 매우 높은 곳이기 때문에 문화재청이 명승으로 지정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 명승으로 지정된 것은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예, 우선 그 광주시와 화순군이 협의해서 적벽 개방을 하지 않았다면 사실상 적벽 그 명승 지정이 어려웠을 것입니다. 삼십 년 동안 닫힌 문을 열면서 적벽의 아름다운 경관이 전 국민에게 알려지게 되었고, 그래서 국가의 문화재 지정까지 이끌어낸 것입니다. 이번 명승 지정을 계기로 화순 적벽 버스 투어 이용객이 급증하리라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적벽을 활용해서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한다면 관광산업의 활성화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어, 화순 적벽을 보기 위해서는 버스 투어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 많은 것들이 달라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전용 버스를 타야 하고, 그리고 예약도 반드시 인터넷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안전 문제로 탐방이 금지되고 있습니다. 금년에 달라진 점은 적벽 내에 홍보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동복호 관련 자료를 볼 수 있게 하고, 또 호수를 바라보며 걸을 수 있는 작은 산책로를 개발했으며, 규암 화백원 박물관, 오래된 느티나무 등을 곁들여 볼 수 있도록 시간을 조정을 했습니다.
네, 화순에는 적벽 말고도 볼거리가 많을 텐데 올해 관광객 유치를 위해서 어떤 것들을 준비 중이신가요?
예, 지난해 적벽이나 운주사 등이 그 화순을 대표할 수 있는 그 경치다 해서 화순 팔경을 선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팔경을 중심으로 선택과 집중적으로 화순 관광지를 홍보를 하고, 어, 또한 수도권 관광객 유치를 위해서 송정리역에서 출발하는 콩닥콩닥 설렘 화순 버스 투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삼월부터 운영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세계문화유산 화순 고인돌 유적지 내에 선사체험장을 지금 조성 중에 있습니다. 마무리가 되면 어린이나 청소년 각계각층의 관광객이 화순을 방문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기대대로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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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